아, 개웃기네.
여기 동맹이 생겨야 돼, 동맹이.
아니, 둘이서 셋을, 둘이서 셋을 칠 생각을 해?
잠깐만요. 그니까
아,
우리가 그진 줄 알아?
우리가 호구야?
우린 당하고만 있지 않는다고? 아, 여러분.
예.
일단 첫 번째 공격 성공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저희는 뭔가 굉장히 이득을 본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laughs> 원래 친구끼리도 서로 싸워봐야지 이게 친해진다고 다시.
맞아요. 그리고 저희 다 동갑이잖아요.
맞아요. 저희 이렇게 한번 또 싸워보니까 쌤쌤이가 되니까 또 친해지네.
맞아요. 저희는 이미 다 서로 그거를 해봤나, 우리가?
저는 미소님밖에 안 했습니다. 여기 중에선.
저는 둘 다 안 했어요.
그러면
자, 여러분.
한 명도 없었거든요.
뭐, 우리는 후추 공격한 사람이 없네, 여기선.
저 후추님 안 했습니다, 진짜로.
저도 안 했어요. 저는 삼성이.
<laughs> 아니잖아요. 저희 뭐 쌤쌤으로 치고 이제부터 저희 셋이서 이제 돈독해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맞아요.
그러면
맞아요, 맞아요.
야, 그 뭐야 이거 그 삼국지 그거 뭐야?
이제부터 저희는,
그 도원결의
삼국지에 그 술 뭐죠 그거?
도원결의
어, 도원결의. 여러분 저희 도원결의.
맞아요. 무슨 뜻인지 잘 모르지만, 그럽시다.
장군님들.
예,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뭐, 뭐든 좋아요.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예, 여러분.
뭔가 저희가 이길 느낌 맞네요, 이거.
예, 저희 나중에 혹시 공격당하면은 여기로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바이.
빠이.
바이.
게임이 재밌어지는구만.
네, 네.
저희 허시핑크 이백만 원인데 팔까요 말까요? 아니면 이거 더 냅둘까?
팔아요, 팔아요, 팔아요.
아니면 지금 팔아?
팔아요. 네, 팔아요.
근데 팔면은 이게 이백인데 더 오를까요? 아니면 떨어질까요?
음, 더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지고 또 만약에 오르면은 그래도 일단 지금 팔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으니까 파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떨어지,
어떻게 할까? 이백오만 원이거든요? 근데 그때 다이아몬드가 삼십만 원인데 칠십만 원까지 올랐어요.
팔아요.
거의 이 점, 이 점 한 삼 배? 지금 허시핑크가 원래 백만 원인데 지금 딱 두 배 정도 올랐거든요? 아, 뭐야! 이십만 원 떨어졌어!
아, 괜찮아요. 이십만 원 정도.
야, 무려 십 초 전에 이십만 원 떨어졌어! 아!
아,
빨리빨리 그럼 지금 왜 떨어질 것 같아.
아우, 뭐, 그게 마음이 아프냐. 아,
아, 괜찮아. 근데 저희 이거 원래는 팔십만 원 주고 샀으니까 백만 원 벌었다 치고
그쵸, 그쵸.
지금 한번 팔아? 지금 팔아?
네, 팔아요.
이십만 원 떨어져서도 이거 한번 팔아?
더 떨어지기 전에.
<laughs> 팔아요.
조금 아까운데 팔아?
세탁,
팔아요, 팔아요.
이렇게 팔았어요, 팔았어요. 그러면 다른 것 좀 사놓자, 우리. 다른 거 뭐 어떤 거 사놓을까요?
저 이거 황금 당근도 좋을 것 같아요.
황금 당근이요?
네.
금 많아요, 저희?
아, 제가 돼지좀비 죽이고 있어요.
오케이. 한번 세, 잠깐만요. 이거 생각해 볼게요. 저희 그러면은 바이올렛 다이아몬드를 살까요? 아니면은 그냥 다이아를 사놓을까요? 그래서 사놓긴 사놔야 될 것 같아.
바이올렛?
바이올렛?
아이올레?
바이올렛이 원래 이게 오십만 원짜리로 알고 있는데 사십칠만 원이거든요?
음, 사요.
아이올레.
그러면 아닌데.
아닌가? 이거 원래 오십만 원짜리 아닌가, 이거?
아니, 그러니까 원래 다이아몬드가 그냥 다이아가 삼십, 바이올렛이 오십, 허쉬핑크가 백 이렇게 있을 거예요, 아마.
네네.
저는 그러면은 바이올렛 다 살게요. 지금 사십칠만 원이니까 최대한 살게요.
삼성님 지금 약탈 안 쓰죠?
저요? 네.
그럼 저 좀 주세요.
이렇게 잠시만요.
오케이.
근데 저희가 막 밴을 먹여도 당당한 게 저희는 밴 당할 게 없기 때문에 복수를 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저희는 밴날 게 없어요.
감히 복수를 할 수 없는
우리한테 이 자식 너 복수할 거야 이러면서 밴 딱 밴 목록 봤는데 오히려 짜네.
올밴. <laughs> 빨간 물결.
아, 이 친구, 이 친구 좀 내가 많이
제가 가, 가입할,
안타깝다.
잘못했구나라는 이런 느낌?
응.
오케이, 저 손에 다이아 많아요. 허쉬핑크는 일단 팔았고요. 백만 원 벌었어요, 저희 공짜로. 약탈검 줘요?
어,
네. Good, good, good.
씨앗이랑
와, 바이올렛 다이아몬드 많다.
우리 그 뭐야, 저희 한번 그거 보러 갈게요, 저희. <laughs> 지금 거지한테 이거 한번 밴 목록 풀라고 아주 그냥.
아, 이 공장권 얼마 들지? 진짜.
공장 삼만 원. 그 끝나기 삼 분 뒤에, 삼 분 전에 빠진다고 하거든요, 공장. 잠깐만요. 전화 받고. 여보세요?
삼성아, 삼성아.
예, 예.
너가 나 밴했니?
아니요?
너 아니지?
예.
그럼 누굴까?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건데, 그럼 누굴까? 나를 밴
저 아닌데요, 누나?
그래? 너는, 너는 안 했어?
어, 어, 뭐야. 깜짝이야. 저요?
어.
저는 콩콩이 했어요.
콩콩이 했어? 그래?
예.
그러면 너랑 나랑 미서스 죽이기 지금부터 들어갈래?
예. 어, 미소 죽일래요?
진짜 미소 죽이자.
진짜로.
왜냐면 우리 원래 죽이기로 했잖아. 우리 칠 일차 때 싸웠을 때도 우리, 잠깐만.
예.
자수정이 왜 자꾸 비싸지지?
자수정 사재기 해야 되는데.
아, 그냥 자수정 이거 해야겠네. 아, 그냥 아까 전에 살걸. 아.
미소님 칠래요? 저 지금 그러면 바로 미소님 공격할 수 있어요.
지금 판매 금지 싹 다 먹이고 저격도박 돌리기 시작하자.
예, 진짜 할 수 있어요.
어때?
지금부터요?
어.
오케이. 양띵님 어디 계세요?
그냥, 야, 아니, 아니, 삼성아, 너, 너랑 나 약속할 거. 오늘 구 일차부터 삼성 양띵 동맹 어때?
예.
자, 끈끈한.
오늘부터?
왜냐면 지금 보니까 미소랑 후추랑 진짜 끈끈한 동맹이거든, 얘네들이.
예. 예, 예.
왜냐면 나랑 셋이 통화를 하는데 내가 너네지, 너네지 이랬는데 둘 다, 어, 아니라고 했어.
예.
그리고 막 고백할 시간 막 이런 것도 줬는데도 아니라 했어. 둘이 되게 끈끈한 것 같아.
예, 예.
그니까 진짜 우리 삼양 한번 뭉쳐볼래? 정말 진짜 진짜 제안하는 거야. 진지하게.
콩콩이는 어떻게 하고요?
콩콩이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야, 콩콩이까지 하자. 셋이 하자. 우리 셋 공장 파워 뭉, 뭉치자.
삼성아, 너는 생각 있는 거지?
예, 저 바로 가능합니다. 상점에 있어요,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솔직하게 말하면은 너네 다 용서해줌?
뭔데요? 일단 들어보고요.
난 솔직하게 말하고 나 진짜 깨끗한 동맹하고 싶어가지고. 나 솔직히 오늘 삼성 저격 한 번 함.
저는요.
콩콩이 한 번도 안 함. 그리고
저는 누나, 아까 누나 저, 누나 한 게 아니에요. 진짜로 저 그거 그냥 랜덤 도박이었어요.
나 민, 어, 그렇구나. <laughs> 나, 어, 나 미, 미니게임,
예.
미니게임 했었을 때
네네.
너무 화가 나서 솔직히 말해서 했어.
그러면 저랑 미소를 했다?
콩콩이도.
콩콩이는, <laughs> 콩콩이는 왜 했어요?
저는 뭐 했는데요?
콩콩이, 몰라, 기억이 안 나. 그냥 어떻게 했냐면은 두 개, 그러니까 두 개씩 다 했어.
예.
두 개씩?
어.
두 개만 하셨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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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셨어요?
저도 두 개 했어요, 그러면?
어? 뭐, 기억이 안 나는데?
저도 했어요?
나 그냥, 그냥 막 했는데? 두 개씩 했어, 두 개씩. 만약에 두 개 이상 됐으면 나 아니야.
뭐 했는데요, 저는?
하나, 둘, 셋,
몰라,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진짜로.
넷,
잠깐만, 나 이거 헷갈리는데? 잠깐만, 둘, 셋.
다섯,
나 지금, 잠깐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됐다.
어?
개인가?
누가 지금 침대 팔라고 판매권 샀는데?
어, 그래? 야, 그거 솔직히 바로, 바로, 바로.
누가 침대 팔라고,
야, 너, 맞다. 너 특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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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허지, 특허지.
제가, 제가 침대 냈거든요.
야, 그러면 침대, 침대 방금 등록하네. 찾아.
저, 저인 것 같은데.
너 침대 샀어, 방금?
아니요, 저희 아까 침대에 한다고 했거든요? 안 했네, 안 했네.
어, 그래? 그럼 딴 애네. 딴 애네.
아, 진짜 누가 했지?
야, 근데 우리 잠깐만, 내가 미안해. 내가, 내가 동맹 맺자고 정신 딴 데 팔아서. 자, 얘기할게.
예.
우리 셋, 어떻게 동맹할래? 싫어?
전, 저는 상관없어요.
저는 근데 좀 애매한 게,
응.
지금 미소 형이랑 거의 동맹 분위기로 가, 가고 있거든요?
아, 그래?
예.
그래.
저는 근데, 솔직히 악감정은 없어요, 누나한테.
그래, 그러면은 우리 싸우지 말자.
지금,
우리 셋은 그냥 싸우지 말, 말기로 하자.
그냥,
그냥 그, 내가 미안해.
도박, 저 지목 도박 하셨다고 했죠?
한 번.
한 번?
근데 너 돈 들어갔어.
돈 들어갔다고요?
어. 육만 원인가?
아, 오늘 돈이 좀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연속 네 번이 제가 걸렸더라고요.
플러스. 어. 돈 들어갔어. 어.
그럼 네 번을 했다는 건가, 이거?
아니야, 나 한 번 했어.
다른 사람이 그럼 했다는 건데.
그거 누군지 알아.
누군데?
누구야?
아, 말해도 되나?
미소.
뭘 말해도 돼야, 이거. 뭘 말해도 되나야, 말해야지.
아니지, 쟤는 우리한테 악감정이 없을 뿐 미소랑 친하지나, 친하대잖아. 그건 또 우리가 억지로 갑자기 악감정을 만들어줄 수 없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는 서로 공격을 안 하는 거로 그냥 하자.
예.
예.
해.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서로 지켜주자.
예, 진짜로.
네.
그래.
이제부터.
야.
여보세요?
잠깐만, 콩콩이한테 바로 전화 오거든? 기다려봐.
오케이, 바꿔요. <clears throat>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뭘 해야 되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무슨 일이세요, 아까?
여보세요?
아까 미소님도, 아, 미소님이래.
예.
그거 그 양띵님도 다 해가지고 그 바꿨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아, 그 미소님 제가 아까 다 팔았어요, 그거?
네.
미소님 제가 아까 마, 말씀드렸죠?
네네네.
거기 그 양띵님하고 콩콩이하고 저랑 좀 그 동맹관계였어요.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이제 저를 이제 좀 버릴 그럴 차례였는데, 그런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전화를 해가지고 밴을 당하셨더니, 우리를 또 공격하자는 거야, 미소를.
네네. 네.
맞아, 맞아.
네네네.
그래가지고 제가 알겠다고 하고, 일단은 저쪽 동맹인 척하면서 여기 팀으로 붙었습니다.
그래요. 일단, 후추님한테도 전화 왔었어요, 양띵님한테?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안 왔었어요.
근데 왜 날 공격하려고 하지? 난 왜? 내가 뭐 잘못을 했나봐요? 뒤졌어. 나 지금 다 뒤졌어. 지금 다 뒤졌어. 오늘 한번 뒤져보자. 누군가 죽어야 돼.
미소님!
예.
오늘, 한분 저기 둘 중에 한 분 보내버릴까요?
오늘 누군가 죽어야 돼요.
우리, 그러니까 도박 폐쇄되기 직전에 있죠?
양띵님한테 전화 좀 걸고 올게요.
지목 도박 한 번씩?
예. 지금 그 사람들 다 그거 노리고 있죠. 지목도박.
모르겠어요. 그거 너무 비싸가지고.
끝나기 전에 하려고. 정말 오백만 원 넘게 있어요.
잠깐만요. 지금 저랑 콩콩님한테 전화 와가지고, 동시에 와가지고, 아니, 그, 양띵님하고 콩콩님 잠깐 바꿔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양띵님한테 전화 왔어요? 네네네.
그러면 이따.
잠깐, 잠깐, 지금 콩콩이한테 전화 왔거든요?
야, 콩콩이한테 받지 마. 삼성아.
예, 받지 마요?
지, 말해줄게. 뭐냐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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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공격하려고 하거든?
누가요? 콩콩이가요?
누군가가.
예.
그, 뭐지? 근데 내가 말을 해줄게. 삼성아, 나는, 난 너랑 칠 일차 때 싸웠던 그 감정이 이젠 좀 미운정으로 바뀌었어.
네. 예. 미운정으로 바뀌었다고요?
아, 미운정이 고운정으로 바뀌었어. <laughs> 잘못 말했다. 잘못, 잘못 말했다. 그런데, 들어봐.
예.
지금 우리는 만약에 콩콩이가 만약 너를 날려도 난 너가 별로 그렇게 힘이 없다고 생각해. 콩콩이야. 널 날리려고 하는 게.
예.
근데 나는 그 힘이 없다 생각해. 그래서 네가 날아가고 콩콩이랑 아까 미소랑 친하다 했잖아.
네.
그러면 너 날아가면 그 다음 누구겠어? 나야. 나라고. 미소랑 후추랑 또 친해. 그니까 너랑 나랑 힘을 합쳐서 미소를 보내버려야 돼.
아니면 누나,
어?
콩콩이를 날릴래요?
콩콩이?
예. 지금 보니까 미소 아까 밴 많이 당했거든요? 할 게 없어요.
너 콩, 콩콩이한테 칠십만 원짜리 그거 줘야 되잖아.
예. 예.
그거 만약 안 주잖아. 그럼 콩콩이가 너 공격을 할 거야.
네.
그러면 오늘 한번 진짜 미친 듯이 저격 한번 콩콩이 돌려볼래?
아, 진짜로 콩콩이 그냥 보낼까요, 오늘? 보낼 생각으로?
아, 너 칠십만 원?
칠십만 원, 그니까 그 칠십, 아니 그 콩콩이한테 육십만 원짜리 그때 보, 보석 받았어요. 네. 이 돈으로 육십만 원을 저격 도박으로 돌려줘?
육십만 원이면 세 번밖에 못 돌리잖아. 너 얼마 있는데 지금?
저요?
응.
다른 거 팔면 돼요.
그러니까 팔면 얼마 있어?
팔면은 이백 넘죠.
내가 볼 때는 오늘 미소 돌리는 게 나을, 수- 나을 것 같아.
미소?
미소가 제일 무섭긴 해. 미소가 제일 판매 금지 제일 안 당하고 콩콩이도 좀 안 당하긴 했는데 콩콩이 같은 경우는 여튼 너를 계속 막 금지시키면서 돈을 많이 썼어.
저 밴시킨 거예요, 콩콩이가?
아니 그때 아 아니 그때 같이 했었잖아. 콩콩이랑 나랑 칠 차 때.
예.
기억 안 나?
누나, 누나, 이거 확실해주세요.
어.
지금 누나는 진짜 누구 편이에요?
어. 나 진짜 너 편이야. 진짜로.
진짜로?
어, 왜냐면은 나는 지금 거지에게 손을 들어주고 싶어. 진짜. 왜냐면은 부자를 우리 둘이 날려야 돼. 진짜. 콩콩이랑 미소는 부자야. 우리들은 그지고. 그렇게 되면 그지끼리 모여서 한 명 보내야 된다니까? 아, 아니야?
그러면은
아, 지금 시간이 없어. 야, 이, 이 보석 다쳐. 아, 이제. 지금 다친단 말이야. 나 미치겠어, 지금.
자, 미소 거랑 콩콩이 거 둘 다 봐볼게요. 목록 파는 거.
판매 금지도 좋지만,
예.
판매 금지도 좋지만, 오늘 저격도 다 날려버려. 진짜.
아니 근데 미소 거 봤는데
어.
웬만한 건 다 밴당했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딱히 여기 쓰는 게 돈이 더 아깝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저격도 맞지? 맞지?
예?
예, 아니야? 싫어?
저격 도박이요?
어.
아예 저 가능하죠, 저야.
가자, 그러면은. 나 지금 마음, 야, 진짜 같이 가자.
지금 가, 같이 가실래요, 그럼 진짜로?
진짜, 진짜 도, 진짜 보내버리자.
그냥 같이 걸어 가실래요?
진짜.
누나 몇 번 하실래요, 몇 번?
나, 나, 잠깐만, 나 우리, 그러면 우리 팀한테 허락 좀 받고 올게. 몇 번 해도 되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도 받고 와. 그러면서 콩콩이 전화를 받아.
예. 오케이.
어.
아, 콩콩이 전화 받으면 바로 돈 달라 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좋을까요? 저는 어디, 어디 팀에 붙어야 할까요? 저 괜히 지금 문어발했다가 지금 머리 아파거든요, 지금?
저, 보는 저도 머리 아프.
저 지금 저는 누구 팀인가요, 여러분?
<laughs>
음,
아, 솔직히 양띵님이 안전하긴 한데.
아, 이거 누구를 해줘야 하냐, 이거.
카메라니까.
카메라.
아, 아이고, 실수.
어떡하지?
어떡하지?
<clears throat>
으, 정신이 없.
아, 고민이다.
일단 콩콩님은 날리고 생각하는 걸로. 아, 어떡하지?
콩콩님도 일단 날리긴 날려야 돼요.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요.
콩콩이 날리자고요?
아, 날, 날리는 게 좋죠.
저는 아직, 아직 판매 금지 올벤의 서름을.
콩콩이를 차라리 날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미소랑 지금 동맹 관계고 누나랑 동맹 관계면은 미소 후추네랑 동맹 관계고 나, 누나랑 동맹 관계면은 그냥 콩콩이 날리면 그냥 괜찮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저도, 저도, 저도 그거 좋아요.
그 이후에 다시 미소님한테 붙어도 되는 거고.
그럼 내가 그러면 누나를 꼬드겨가지고 콩콩이를 해야 되는데 꼬드기만한 그런 좋은 의견 없을까요?
네네.
음.
음,
올벤의 서름을 잊지 못하겠다.
콩콩이가?
<laughs>
지, 이건 진심이에요. 이건 진심이에요.
아니 근데 콩콩이가 우리 방금 또 밴했대요. 그 호박파이에 콩콩이 갔거든요?
이게 진짜 콩콩님가.
아, 아, 마, 맞다. 그거 제가 봤었어요. 막, 상점에 밴 거기 있던데, 앞에. 누가 하는 거예요, 저거 도박.
미소, 미소가 있어요 방금.
계속 찐이에요.
아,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공장, 공장.
어, 머리 아프다.
아, 콩콩이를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게 나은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로.
공장, 공장.
그래야 콩콩이를 쳐야지 내가 얘 콩콩이한테 또 그 육십만 원 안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오, 양띵님한테 갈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십 분 후에 도박해서 됩니다.
음...
콩콩님 각인데, 콩콩님 각.
그러면 이렇게 하죠. 양띵님 콩콩이를 날린다 치면은, 콩콩이를 날리면 내가 다음에 무조건 양띵님 편을 들겠다. 이런 식으로.
예.
이건 어때요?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전화, 전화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연기력을 믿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격 도박은 조, 솔직히 조금 비싸가지고 이거 삼만 원짜리로 그냥 일곱 번 돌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clears throat> 전화 좀 받아주세요 양띵님. 이분 왜 자꾸 하고서 바로 냄주 치시는 거야? 전화 좀요. 나를 위한 도박이나 해봐야겠다. 기다리면서. 플러스! 오! 플러스 팔만 원! 그렇지 그렇지! 팔만 원 좋아요. 팔만 원 좋아요. 그렇지 괜찮아요. 팔만 원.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야. 나도 너를 위한 도박 한번 해봐야겠어. 나도 한번 해봐야지. 아무나 걸려라.
아, 미소네. 아, 미소네. 미소 플러스 칠만 원. 아, 미소야 플러스 했다. 미소야. 나다, 나다. 미소야, 나야. 걱정하지 마, 나야. 너한테 칠만 원 줬어. 하, 좋다, 좋다. 양띵님 전화를 안 받는데, 이거? 양띵님이 전화를 안 받거든요?
뭐지?
다시 콩콩이랑 짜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도박을 거의 폐쇄 직전에 하면은 좀 막기가 힘들어요.
설마.
왜냐면은 팔기까지 해야 되는데 그 돈을 들고 있으면은 세금이 또 나가.
근데 파산되는 것보다 차라리 세금 많이 내는 게
아, 짜증나네.
음, 물론 그게 좋긴 하지만, 좋긴 하지만.
공장 유지비도
저희 뭐 지금 팔 거 있나요, 혹시?
팔 거요?
아직 팔지 마봐요.
네.
네.
시, 사십오 분까지니까 마봐요.
후추님 돈 뭘로 벌고 있는 거지?
근데 저희 진짜 급전 필요하면 그 뭐지? 건초더미 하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저희 미리 두 상자예요.
redstone 조명?
미리 몇 박스라고요?
미리 두 상자.
그 큰 거 두 박스?
네.
그러면은 그게 다 육십사 개씩 꽉 차 있어요, 혹시?
네, 거의.
<gasps> 그걸로만 백만 원 나오겠는데?
지금도 매일 계속 캐고 있는데.
<clears throat>
급전 필요하면 그거라도 팔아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콩콩이.
와,
redstone 조명도 꾸릴 것 같은데.
콩콩이 마이너스.
redstone 조명이요?
네. 구백 원.
그럼 그, 그걸로 전향하는 걸로? <laughs>
그거 근데, 어, 별로 안 들어요. 발광석 하나하고 redstone 네 개. 개꿀 아니에요?
저희 아직 포션도 안 팔았으니까.
저희 포션 공장에 아예 농작물 없고 포션만 꽉 찼는데요.
꽉 차.
오케이, 그거 다 팔면은 또 그것도 돈일 거 아니에요, 다. 그렇, 그 냅두죠, 일단.
그쵸? 와, 이거 막판 도박 봐. 무섭다, 무서워.
제가 하고 있어요, 이거.
redstone,
저랑 미소가.
그러니까요.
음, 깔때기는,
정신 착란 올 것 같아.
깔때기도
저 얼마 마이너스 했나? 지금까지 얼마 마이너스 했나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누구요?
저, 저, 저. 저기 글씨 뜨는 거에서.
저희요?
음, 한 오만 원 정도?
사, 사만 원이었나? 아니다. 잠깐만요. 사만 원,
정확히, 정확히.
기다려.
사만 원, 사만 원 하면 구만.